할렐루야. 하나님나라 이야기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일 금요일 오늘의 생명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은 시편 백이십일 편 삼 절 말씀입니다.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. 아멘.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여호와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항상 졸지도 아니하시고 함께 하셔서 실족하지 않게 하시는 은혜의 말씀을 또 가지고 새날을 열어주셨습니다. 저만치에 벌써 해가 높이 떠오르고 있습니다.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 모두 삶 가운데 경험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이제 하루하루 더해갈수록 해 뜨는 시간도 더 일러지고 있습니다. 저희는 매일 이렇게 떠오르는 해를 맞이하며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오늘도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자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의 삶터 가운데 범사 승리한 우리 모두 되기를 기도합니다. 여호와 샬롬.